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뱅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오랜만에 돌아온 이제 유희왕 카드 개봉 시간인데, 오늘 준비한 박스는요, 이제 유희왕 듀얼리스트팩 심연의 듀얼리스트 편입니다. 그러면은 바로 개봉을 해볼 텐데, 개봉하기 전에 한번 박스 아트, 이 겉에 있는 박스 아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보시면은 이제 듀얼리스트가 한 명 있는데, 어, 누군지는 모르는데 대충 알긴 알거든요. 그 유희왕 제알 시즌에 나온 무슨 어, 그 유마인가? 그 주인공의 친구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이 친구가 메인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에 여러 몬스터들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제가 유희왕 카드를 사는 이유는 이제 효과 뭐 그런 거 안 따지고 그냥 이 메인 몬스터가 멋져서, 저 이번 박스도 이 메인 몬스터 얘가 너무 멋져가지고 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 박스를 한번 개봉을 해볼 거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부분이 살짝 찢어졌어요. 제가 경인문고에서 샀는데, 경인, 제가 그 가는 곳에는 이렇게 박스를 비, 스틱, 아, 그 테이프로 꽁꽁 싸매가지고 뜯다가 좀 이렇게 찢어졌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뜯어볼 텐데, 이제 한 박스에는 열다섯 팩, 좀 적게 들어있죠? 빌드팩 그런 거여서. 그리고 이제 한 팩에는 다섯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개봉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이제 개봉해 볼 텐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어, 오랜만에 또 유희왕 박스 연다. 짜라짜잔. 네, 이게 다 꺼내고, 오, 많다. 열다섯 팩. 어, 좀 펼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팩을 다 펼쳤고요. 이제 제 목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있는 이 몬스터, 이 몬스터인데 멋지지 않나요, 일러스트? 오. 이 몬스터인데 이제 제가 이름을 좀 너무 좀 길어가지고 따로 써왔습니다. 이름이 이제 크로스 엑시즈, 아, 카오스 엑시즈 네필 어사일럼 카오스 나이트. 네, 좀 길죠? 네, 어쨌든 오늘은 이 카드를 목표로 한번 팩을 개봉해 볼 거고요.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팩. 오랜만에 뜨는 유희왕 카드팩이구만.
성세고래. 어, 이제 이 카드는 제가 좀 알고 있거든요. 이게 예전에 유희왕 디엠인가 뭐 그런 그 시즌에 나왔던 카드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넘버즈 칠십일 리바이언 샤크. 역시 엑시즈 때, 그 제알 때 나온 그 카드들이 나온 것 같아서 엑시즈 카드들도 있네요. 그리고 랭커 매직 더 세븐스 윈. 예전에 본 것 같은데. 그리고 경류장. 그리고 가리언즈 카오스 드로우.
사일런트 앵그러 카오스 맞나? 카오스 넘버즈 백일 사일런트 아너즈 다크나이트. 오, 좀 멋있네요. 어, 랭커 매직 퀵카오스 시 스텔스 어택 이터널 세븐스. 지금 서서 하고 있기 때문에 허리가 지금 굉장히 아픕니다. 어. 엑시즈 리모라, 바하무트 샤크, 리바이어던의 분노, 마린세스 웨이브, 뭐 마린세스 테마도 나온 것 같더라고요. 해룡신 리바이어던. 아까 이게 그 뭐냐 마법카드에 나온 얘, 어, 다른 애인가? 날개가 살짝 다른데? 뭐 어쨌든. 어, 전설의 어부. 이거 디엠 시즌에 나왔던 카드 아닌가요? 네, 리메이크에서 나, 나왔네요. 그리고 뭐냐 이건? 어, 초점이 안 맞아. 풀 아머드 블랙 레일 앤서 라고 하네요. 그리고 리바이어던의 격앙, 마린세스 시엔젤, 그리고 데스 크라켄. 전설의 어부 이 세, 넘버드 칠십일 리바이언 샤크. 어, 이거 아까 나왔던 카드죠? 어, 마린세스 배틀오션, 마린세스 코랄 아네모네, 시스텔스 투인가? 네. 넘, 카오스 넘버즈 백일, 사일런트 아너즈 다크나이트. 이거, 이거 중복이죠. 리바이어던의 격앙, 마린세스 시엔젤, 크리스탈 샤크, 해룡신 리바이어던.
성세고래, 어, 똑같은 거, 퀴카오스, 코라라 네모네. 어! 아! 나왔다! 카오스 엑시즈 네빌 어사일럼 카오스 나이트! 그것도 시크릿 레어로 나왔습니다. 와우. 음, 굉장히 멋있구만. 제가 아주 일러스트를 잘 보는 것 같아요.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오, 이건 따로 두도록 할게요. 따로 해두고. 그래도 목표 카드는 얻었으니까 나머지 팩은 좀 마음 편하게 까도록 할게요.
바하무트 샤크, 마린세스 배틀오션, 마린세스 코랄아웃 네모네, 마린세스 스프링걸, 데스크라켄.
야, 이게 그래도 한 박스에, 한 박스만에, 어, 한 박스만에 나오긴 하는구나. 좋아서. 사일런트 앵그러, 마린세스 시오스, 랭크업 매직 더 세븐스 윈, 마린세스 웨이브, 데스 크라켄. 사일런트 앵그러, 마린세스 파스카루스, 격앙, 시엔젤, 오, 울트라 레어, 마린세스 코랄 트라이앵글. 이것도 따로 빼놓도록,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레어니까. 엑시즈 리모라, 마린세스 파스카루스, 퀵카오스, 시엔젤, 아마메 리바이어던. 이거 되게 뭔가 그런 거 닮았다. 그 원펀맨의 이제 해양 뭐 그런 괴물이 있거든요. 그거를 살짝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사일런트 앵그러, 경유장, 격앙, 어, 피시소나. 어, 슈퍼 레어네요. 오. 그리고 이터널 세븐스, 전설의 어부, 어, 똑같은 거 사일런트 아너즈 다크나이트, 분노, 네모네, 마린세스 슬리피 메이든. 자, 이제 두 팩 남았네요. 전설의 어부 이 세, 바하무트 샤크, 격앙, 크리스탈 하트, 마린세스 서큘레이션. 자, 마지막 한 팩 남았습니다. 자, 과연 마지막 팩에서 뭐가 나올지 한번 봐보도록 하죠. 네, 전설의 어부 삼 세. 삼 세 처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블랙 레이랜스 아까 나온 거죠. 그리고 배틀오션, 윈, 마린세스 윈드하트 마지막 끈! 뭐지? 마린세스 버블링이라는 카드가 마지막으로 나왔습니다.
네, 오늘 한 박스에서 나온 카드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밑에가 슈퍼 레어고요. 그리고 위에가 이제 제가 목표했던 카드가 시크릿 레어로 나왔죠. 먼저 슈퍼 레어부터 살펴보면은 이제 아린세스 스프링걸, 그리고 피시소나, 그리고 크리스탈 샤크, 여기까지가 이제 슈퍼 레어고요. 그리고 여기 이 카드 보시면은 마린세스 코랄 트라이앵글, 네, 이 카드는 이제 울트라 레어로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제가 원했던 카드죠. 바로 카오스 엑시즈 네필 어사일럼 카오스 나이트 시크릿 레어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우, 진짜 눈이 부시네요. 눈이 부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유희왕 듀얼리스트팩 심연의 듀얼리스트편 한 박스를 까봤고요. 네, 오늘 내용물 아주 알찼습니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박스였고요. 어, 얘는 잘 제 앨범에다가 보관하도록 해야겠네요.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